안녕하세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입니다. 오늘은 5월 13일에 출시되는 아주 매력적인 차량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바로 full change된 아우디 Q5 모델인데요. 이 segment의 경쟁 차종으로는 벤츠 GLC 모델과 BMW의 X3가 있습니다. 수입 SUV 모델 중 가장 판매량이 많은 segment인데요. 그 segment에 새롭게 아우디가 출시되었습니다. 해외에서는 출시된 지가 꽤 된 모델이지만 국내에서는 이제서야 출시가 되었는데요. 출시 시기는 많이 늦었지만 가격이 꽤나 매력적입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full change된 아우디 Q5에 대한 자세한 소식 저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와 함께 살펴보시죠. 오늘의 목차는 총 5가지입니다. 아우디 Q5 풀체인지 특징에 대해 말씀드리고 powertrain과 차량 크기에 대해서 경쟁 모델과 비교해서 전달드리고요. 옵션 및 안전사양을 살펴보고 마지막으로는 가장 중요한 가격적인 부분을 동급 수입 경쟁 모델과 비슷한 금액을 가진 국산차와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5월 13일에 출시되는 아우디 Q5 풀체인지는 2세대 모델이며 2008년에 1세대 Q5가 세상에 처음으로 등장을 하였고요. 지금으로부터 4년 전인 2016년에 2세대 Q5가 공개되었습니다. 해외에서 본격적인 판매는 2017년부터 시작되었는데요. 국내에는 2018년 부산 모터쇼에서 국내 최초로 공개되었으나 그로부터 2년 뒤인 2020년 5월에 드디어 국내에서 공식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해외 출시된 지 3년 만에 국내에서 판매가 되는 것이죠. 국내에서 full change가 공개된 지금 해외에서는 곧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출시된다고 하니 소비자 입장에서는 조금 깨름직한 느낌이 드는 것도 사실입니다. 분명 full change 모델을 샀는데 몇 달 뒤에 페이스리프트가 나오는 셈이니까요. 다음으로는 powertrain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우디 Q5 풀체인지는 가솔린만 먼저 출시가 되는데요. 추후에 디젤 모델도 추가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우디의 가솔린 모델은 2.0 TFSI라고 불리는데 가솔린 터보 엔진이 적용되어 있고요. 변속기는 7단 S-tronic 변속기가 결합되며 출력은 252마력에 37.7토크를 보여줍니다. 경쟁 모델인 벤츠 GLC 300 모델은 2.0L 가솔린 터보 엔진에 9단 자동 변속기가 결합되어 258마력에 37.7토크를 보여주며 BMW X3는 2.0L 가솔린 터보 엔진에 8단 자동 변속기가 결합되어서 184마력에 29.6토크를 발휘합니다. 경쟁 모델 대비 스펙상으로 아우디 Q5가 크게 부족한 부분은 없어 보이는데요. BMW X3가 가장 낮은 출력을 보여주고 있다는 게 경쟁 모델들 중에서의 특징입니다. 다음은 아우디 Q5 풀체인지 크기를 한번 경쟁 모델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독일 3사인 벤츠 GLC와 BMW X3 전장, 전폭, 전고, 휠베이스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장 같은 경우에는 아우디 Q5 풀 체인지가 가장 긴 길이를 가지고 있고요. 전폭 같은 경우에는 대동소이합니다. 아우디 Q5와 벤츠 GLC가 1.9m로 좀 긴 편이고요. 전고, 높이 같은 경우에는 BMW X3가 가장 높은 전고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휠베이스, 실내 거주 공간 같은 경우에는 벤츠 GLC 모델이 가장 넓은 휠베이스를 갖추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우디 Q5 풀체인지 모델이 가장 작은 휠베이스를 갖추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옵션 및 안전사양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풀 체인지된 아우디 45 TFSI는 국내에 두 가지 trim으로 출시되는데요. Q5 45 TFSI 콰트로 모델과 Q5 45 TFSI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이 둘의 옵션 차이를 먼저 전달 드릴 텐데요. 외장에서는 일단 프리미엄 모델에는 스포츠 라인 익스테리어가 적용되어서 더욱 세련되고 멋스러운 디자인을 경험할 수 있고요. 가장 큰 차이를 만들어내는 휠 부분에서는 기본 모델이 18인치 5 더블 스포크 휠이 적용이 됩니다. 사진을 통해서 디자인을 확인 한번 해보시면 되고요. 프리미엄 모델에는 19인치 5arm wing spoke 휠이 적용이 됩니다. 아무래도 프리미엄 모델의 휠 디자인이 좀 더 역동적이면서 스포티해 보인다라는 특징이고요. 기본 18인치의 디자인도 무난하고 괜찮은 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익스테리어에 이어서 시트에도 차이가 있는데요. 기본 모델에는 컴포트 시트와 앞좌석 열선 시트만 적용되지만 프리미엄 모델에는 스포츠 시트와 뒷좌석 열선 시트까지 적용이 됩니다. 2열 활용도를 고려하신다면 열선 시트가 적용된 프리미엄 모델이 좀 더 낫지 않을까 싶네요. 기본 모델에 2열 열선 시트가 없다는 거 조금 큰 마이너스 요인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편의사항의 차이로는 기본 모델은 후방 카메라고요. 프리미엄 모델은 360도 서라운드 카메라가 적용이 되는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엄청난 차이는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요. 기본 모델도 충분히 운전하는데 불편한 패키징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인 안전사양들을 몇 가지 좀 더 살펴볼게요. PreSense City라고 해서 아우디는 전방 충돌 방지 보조를 PreSense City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다만 차량 및 보행자가 감지가 됩니다. 요즘 출시된 아반떼도 교차로 대형차와 자전거까지 인지가 되는데 아우디 Q5는 차량과 보행자만 감지된다라는 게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리고 PreSense Basic이라고 해서 위험 상태가 감지가 되면 안전벨트를 한번 꽉 조여주고요. 그리고 사고 직전에 선루프와 윈도우는 모두 다 닫아주며 비상등까지 점멸이 되는 그런 안전 기능을 갖추고 있고요. 반자율주행은 미적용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도 상당한 마이너스가 아닐까 싶어요. 반자율주행이 적용되어 있지 않다라는 부분도 잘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계기판은 12.3인치 virtual cockpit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되고요. 센터 디스플레이는 8.3인치로 요즘 트렌드에 비해서는 full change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작은 사이즈의 크기를 가지고 있다라는 게 굉장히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전체적으로 안전사양과 옵션 사양은 최근에 나온 차량들에 비해서 조금 많이 부족하지 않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음으로는 가장 중요한 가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두 가지 trim을 출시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개소세 인하 전에 기본 모델은 6,180만원, 프리미엄 모델은 6,480만원입니다.
개소세 인하 후에 6월달까지 구입이 가능한 금액은 기본 모델은 5,992만원, 프리미엄 모델은 6,292만원으로 생각보다 비싸지 않다, 생각보다 괜찮은 금액으로 잘 나온 것 같다라고 많은 분들께서 충분히 생각하실 수 있는 가격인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동급 세그먼트 경쟁 모델들의 가격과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벤츠 GLC 300의 가격은 7,080만원부터 7,810만원으로 형성되어 있고요. BMW X3는 가솔린 단일 트림으로 가격은 6,260만원입니다. 경쟁 모델과 금액을 비교해 봤을 때 확실히 더 저렴한 금액으로 시작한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고요. 이 금액에서 할인까지 적용된다면 더욱 저렴한 금액에 충분히 구입이 가능해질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국산 SUV 모델과 가격 비교를 해볼 텐데요. 아우디 Q5 풀체인지 모델의 시작가가 저렴한 편이다 보니까 최대 할인 금액으로 계산해 봤을 때 국산 SUV와 비교해도 높지 않은 금액이 나오게 됐는데요. 아우디 Q5 기본 트림 같은 경우 아우디에서 제공하는 모든 할인 조건을 넣었을 때 실구매 예상가는 5,442만원 정도이며 최상위 트림은 약 5,732만원 정도로 구입이 가능하다라고 합니다. 물론 이 가격은 어디까지나 모든 할인 조건이 부합이 됐을 때의 금액이니까 참고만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이번에 새로 출시된 모하비 그래비티 6인승 같은 경우 풀옵 기준 금액이 무려 5,787만원입니다. 국산차는 할인이 없기 때문에 아우디 Q5보다 실구매가에서 더 높은 금액을 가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놀라운 사실이죠. 모하비보다 더 싼 가격으로 아우디 Q5를 구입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20년식 팰리세이드의 VIP 패키지 풀옵 금액은 약 5,800만원 정도 됩니다. 물론 Q5와는 크기적으로 차이가 있으나 그만큼 Q5의 금액이 수입차인 걸 감안했을 때 저렴한 편이다 라는 것이죠. 경쟁 세그먼트는 아니지만 GV80의 가격과 비교해봐도 아우디 Q5는 할인까지 적용한다면 꽤나 괜찮은 가격으로 출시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풀 체인지된 아우디 Q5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아우디라는 브랜드는 이제 한국에서 할인이 없으면 사면 안 되는 브랜드로 자리 잡은 것 같습니다. A3를 시작으로 A6도 그랬고 Q7도 그랬으며 곧 출시되는 Q5 또한 이미 어떤 조건을 쓰면 얼마까지 할인된다는 소문이 차량이 출시되기 전부터 소비자들에게 퍼지고 있는데요. 브랜드 입장에서는 참으로 안타깝지만 고객 입장에서는 더 많은 할인이 주어진다면 중고 감가에서는 조금 불리한 면이 생기겠지만 구입 당시에는 그래도 상대적으로 저렴한 금액으로 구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아우디라는 브랜드는 장단점이 분명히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출시되는 아우디 Q5 모델은 한국에서는 풀 체인지가 판매된 지 얼마 안 돼서 해외에서 페이스리프트가 나온다는 사실과 아우디 브랜드에 대한 가치가 예전만 못하다라는 브랜드 value적인 측면만 감안한다면 5천만 원 중반이라는 굉장히 좋은 가격에 아우디 신차를 구입한다는 매력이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리 브랜드 가치가 떨어지고 구형이 된다고 하더라도 아우디가 그동안 쌓아온 기술력과 노하우는 사라지지 않는 법이니까요. 수입 중형 SUV를 고민하고 계셨던 분들께 참으로 좋은 대안이 아닐까 추천드리면서 오늘 아우디 Q5 풀체인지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구독 안 하신 분들께서는 구독하시면 아우디 Q5에 대한 소식뿐만 아니라 다양한 브랜드의 다양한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